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로또 1등을 언제나 기원하고 있는 백대표입니다. 오늘은 대천항 수산시장을 소개시켜드리는 게 아니고요. 대천항 수산시장에서 500m 떨어진 대천항 활어 위판장 주변에 대천항 재래수산시장입니다. 대천항 하면은 지금은 현대식으로 지어진 곳이 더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백대표는 재래시장이나 난전어시장을 더 좋아해서 대천항 재래수산시장을 소개해드립니다. 일단 위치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대천항이 여기 있고요. 현대식 수산시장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를 쭉 따라오시면 재래시장 풍경들이 보여요. 초입에는 건어물 점포들이 많습니다. 거기는 과감하게 지나치고요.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건어물을 말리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럼 아, 다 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활어 위판장이 있습니다. 활어 위판장 바로 옆쪽이 대천항 재래수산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이곳이 재래시장 초입 부분입니다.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길이 좁아서 불편한 감이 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입구로 들어가려는데 어느 분이 물메기를 사시네요. 그래서 가격을 물어봤는데 박스에 15,000원이랍니다. 노량진에서 이번 주 2마리짜리 박스가 20,000원이었습니다. 여기는 6미짜리가 15,000원입니다. 확실히 산지다 보니까 선도도 좋고 가격도 싸네요. 이곳은 정말 다른 시장과는 다르게 점포들마다 다양한 해산물이 있습니다. 양식 활어부터 자연산 활어, 꽃게, 킹크랩, 조개류 점포들마다 없는 게 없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가격 흥정하는 거 보고 가실게요.
양식장이 올해는 미안한데 이것만 주는 게 아니라 사모님 미안한데요. 양식 아니고 자연산 놈이 미안해. 나도 한 번만 우리 집 물어보고 가서 그래. 여기다가 이것만 주는 게 아니라 사모님 봐봐요. 매운탕 맛있게 사모님. 양식 아니고 자연산 대하를 넣어드릴게요. 양식 아니고 자연산 대하에다가 멍게 좋아하세요 사모님? 멍게 하시고 우리 집은 그냥 값싸서 그래. 우럭상어는 맨날 드시잖아요. 이렇게 하면 그냥 3만 원만 주시면 안 돼요. 여기다 산대하 좀 넣어드릴게요. 원래 안 주는데 산대하 사모님 너무 우아하게 생기셔서 이렇게 3만 원만 주세요. 이렇게 해서 언니 산대로 회로 드시고 해 드시고 매운탕 드시고.
아니 근데 도미가 좀 신선하지 않은 것 같아서.
죄송한데요 사모님, 이게 자연산 돔이에요. 다 미안한데 안 싱싱한 건 안 드려요. 색깔을 보면 알잖아요. 이게 색깔이 이렇잖아. 이게 얼마나 싱싱해야 된대요. 내가 그러는 게 아니라 미안해요. 시장 그냥 3만 원 달라겠어요.
키로수가 얼마? 아, 키로에 얼마인 거야?
3만 원 그냥 마리에 3만 원. 비싸게 받은 건 아니야.
자연산 참돔 딱 봐도 1kg가 넘죠. 제 생각인데 2kg까지는 안 나올 것 같고 키로 500까지는 나올 것 같습니다. 서비스까지 해가지고 3만원이면 엄청 착한 가격이죠.
뭐 좀 드려요? 뭐 드릴까?
아니, 자연산 우럭 있어요?
뭐 드릴까? 아, 물어봐요. 아, 그럼요.
우럭?
자연산 여기 있잖아요.
큰 놈.
일로 와봐요. 큰 거 골라줄게요. 이게 자연산이에요. 몇 분이 드실 거예요? 예, 자연산이에요.
아니, 둘이 먹을 건데.
여기 있잖아.
그게 키로에 얼마씩인 거예요?
이건 25,000원.
25,000원?
어?
25,000원?
어.
안 꺼내도 돼요. 일단 보고.
삼촌 2만 원 줘, 2만 원. 양식 가격 줘. 양식 가격.
2만원.
아유, 싸야.
잠깐만, 잠깐만, 꺼내지 마봐요. <laughs> 꺼내지 마봐.
아, 보여줘야지. 왜 무서워요?
응.
25,000원, 2만 원 줘요. 내가 다른 거 넣어줄게. 해 떠줄게요.
아니.
양식이요, 삼촌. 자연산. 걔는 양식.
지금 대천에서만 먹을 수 있는 뭐 해산물이 뭐가 있을까?
해산물.
지금 자연산 우럭이 맛있을 때입니다. 다들 아시죠? 우럭 맛있을 때인지. 그리고 이쪽에서는 돌도다리가 지금 맛있을 때라고 하십니다. 가격은 둘 다 키로에 2만원입니다. 근데 이곳은 모든 점포가 서비스를 줍니다. 넉넉하게 줍니다. 그런 면에서 가격적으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참소라가 지나가는데 엄청 큰 게 있더라고요. 저렇게 제일 큰 사이즈는 키로에 2만원이고요. 그 아래 것들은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는 키로에 25,000원이네.
잠깐 스탑. 아니 25,000원 아니에요. 누르는 그냥 21,000원만 줘. 21,000원. 경매 가격.
응.
왜? 찜용 이건데 그냥 28,000원만 줘. 28,000원.
28,000원.
대시하기 삼촌.
아니, 좀만 들어.
해 먹을래요? 이런 방어도 있고. 꽃게는 키로에 2만 원씩. 야, 뜨거운 되고 아니면 가보시면 해 먹을래요?
이게 2만.
두 분이에요?
<laughs> 저 좀만 볼게요.
말씀 좀 해봐요.
조금만 볼게요.
종이도, 이런 종이도 있고.
제가 지금 3개 점포를 지나온 겁니다. 뭐 느끼시는 거 없으신가요? 솔직히 제가 여기는 4번째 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그렇게 많은 수산시장을 다녀봤지만 호객행위 전국 1등입니다. 근데 제가 다녀본 전국 수산시장 중에서 물건 좋고 가격 착한 것도 1등급입니다. 이 호객행위만 없어진다면 대한민국에서 정말 알아주는 수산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만큼 대단한 수산시장이 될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여기 보이는 살아있는 쭈꾸미는 키로에 25,000원입니다. 아니, 키로에 얼마씩 하냐고. 키로에 25,000원? 문어가 키로에 25,000원이네요. 가격 괜찮죠? 문어가 쌀 때긴 한데 25,000원이면 싼 겁니다. 흰다리 새우는 키로에 25,000원입니다. 이거는 싼 건 아니고 평범한 가격입니다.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위판장이 옆에 있으니까 자연산 활어들이 많다는 겁니다. 서해에서 잡히는 대부분의 자연산 활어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꽃게가 싸요. 꽃게의 가격은 사이즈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숙해. 꽃게가 키로에 2만원부터 제일 큰 사이즈, 제일 상등급이 키로에 28,000원이었습니다. 그렇다고 2만원짜리가 절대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지금 웬만한 데 가면 다 3만원 넘어요, 키로에.
이거 먹어야지. 이따가 자리도 없어.
이게 키로에 얼만데요?
25,000원, 2만 원.
이쯤 되시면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문제점을 또 발견하셨을 겁니다. 물빠짐이 없는 그릇을 쓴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저렇게 무게 많이 나가는 빨간 고무 그릇을 씁니다. 저거 1kg 넘어요. 자, 지금부터 주목하시고 영상 잘 봐주세요. 우럭, 우럭.
얼마나 거?
제일 큰 거.
응? 이거?
응.
이리 와봐요. 떠갖고 할 거야, 드시고 할 거야?
왜?
떠갖고 할 거야, 드시고 하실 거예요? 떠갖고 하실 거야?
먹고 갈 거예요.
이거는 5만 원짜리.
<laughs> 통이 몇 킬로인데요?
그러니까 뭐지, 한 마리 5만 원 한 거야.
키로에 2만 원이라며.
아, 잠깐만 선생님 해봐. 이런 게 작은 게 2만 원, 얘는 25,000원. 키로, 이게 키로짜리가 2만 원. 2kg짜리. 자연산 맞아요, 그죠? 총 2만 원이고, 광어도 마찬가지야.
예.
소광어는 2만 원, 대광어는 25,000원. 우럭은 좋아요.
우럭 뭐 수율이 안 나오네.
45,000원 주세요. 세배 받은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근데 이게 통이 1kg가 넘을 것 같은데 나는.
맞잖아요. 그런 거 호기는 안 해요. 45,000원 주세요. 됐죠?
아니.
잘 보셨나요? 저 통이 진짜로 1kg가 넘습니다. 그리고 제가 통이 1kg가 넘을 것 같다니까 이번에는 뜰채에 담아 올립니다. 저 뜰채가 500g이 넘습니다. 그건 제가 장담합니다. 저울 보시면 아시겠지만 2kg가 살짝 모질라는데요. 뜰채 무게가 500g, 그럼 1.5kg가 채 안 되는 우럭입니다. 자, 그럼 계산해 봅시다. 25,000 곱하기 1.5는 37,500원입니다. 처음에 5만원을 달라 그랬다가 다시 45,000원을 달라 그러죠. 7,500원에 눈탱이를 맞을 뻔했죠. 마지막 멘트가 더 재밌습니다.
그런 거 호기는 안 해요. 45,000원 주세요. 그런 거 호기는 안 해요. 그런 거 호기는 안 해요.
<laughs> 재밌죠? 그런 건 속이지 않아. 그런 반면에 이런 착한 점포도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이거 이렇게요? 500.
500.
네. 이거 다 달까요?
네.
네. 두 마리 다 해야 될까요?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1kg가 좀 넘어요. 1kg 값 주시고.
그런 무게를 달고 저울을 다는 착한 점포도 있습니다. 저희가 저 먼 곳까지 가서 호갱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그런 무게 달고 생선 무게 달아달라고요.
그런 거 안 먹어요?
주세요. 국물 맛이 틀린데.
네.
네.
그럼
이게 얼마?
나 2만 원?
2만원?
네.
지금 노량진에서 양식 우럭이 키로에 10,000원 중후반 합니다. 그것도 소매 말고 새벽 도매시장에서요. 그렇게 봤을 때 양식이 아닌 자연산 우럭 키로 살짝 넘고 서비스로 해산물 조금 받고 괜찮은 가격 아닌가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상호 노출 한번 합니다. 동아수산입니다. 그릇 무게 따로 다는 착한 점포입니다. 대천항 가시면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광고 협찬 아니에요.
갑오징어는?
갑오징어 저거 한 채 반에, 저 오늘 생물이거든요. 저거 한 채 반에 2만 원.
한 채 반에 2만원?
네, 한 바구니 2만 원인데요. 한 반에 더 애기랑 같이 먹는다면. 씨알이 커서요. 좀 많이 커져서 먹을만 해요.
갑오징어 회로 먹고 싶은데?
이거
그건 얼마예요?
이런 거 한 마리 10,000원.
오, 한 마리 10,000원?
이렇게 큰 거는 15,000원. 네.
오, 뭐 가격
자체가 비싸요. <laughs> 큰 거 있어요.
아, 큰 거 있는데?
이거는 2만 원씩 하는 거고요. 이건 15,000원.
큰 걸로 두 마리만 줘요.
그래요?
회로 먹게.
회로.
플랫프랑 10,000원 줘요, 10,000원.
네. 10,000원. 그래서 자연산 우럭 1.1kg 2만원, 회로 먹을 참소라 800g 만원에 구매했습니다. 3만원의 행복이죠. 네, 이렇게 우럭회가 나왔습니다. 빈약하죠. 1kg짜리 떴는데 역시 우럭은 수율이 안 좋아요. 여기 초장집은 매운탕 포함 1인 7,000원입니다. 참고하십시오. 한 점 먹어보는데 역시 자연산 우럭입니다. 탱글탱글이 어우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제철인 우럭, 자연산 우럭, 탱글탱글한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자연산 우럭 제철 때 꼭 드셔보십시오. 백 대표가 강력 추천합니다. 참소라는 제철이 3월에서 6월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철 때와 지금의 맛의 차이를 많이 못 느끼겠어요. 아삭아삭 오돌오돌 참소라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희 박 회장님은 회를 쌈 싸먹는 걸 좋아하세요. 저희 회장님 말을 빌리자면 양식 우럭과 자연산 우럭 비교할 게 못 된다고 하십니다. 박 회장님 정말 맛있게 많이 드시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회는 그냥 먹는 게 맞다고 봅니다. 우럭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솔직히 우럭 매운탕, 매운탕 중에 대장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럭 매운탕은 솔직히 맛없게 끓이는 것도 힘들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인생 매운탕을 먹을 수 있는 게 우럭 매운탕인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국물 끝났는데?
자, 이렇게 대천항 재래수산시장을 탐방을 했습니다. 시세정보 알아보러 왔다가 조금 방향이 틀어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됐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